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에 출근을 합니다. 게다가 같이 근무를 합니다. 오후 출근이니까 열한 시 반까지 일하고 삼십 분 안에 집에 오려고 해요. 그러죠? 어? 어, 갑자기. 그러면 여러분, 출근하고 호텔에서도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은 다섯 시도 안 됐는데 대부분이 벌써 체크인했어요. 아직 얼마나 남았지? 개인 아홉 명, 그리고 단체 여행 그룹 두 명. 그 중에 하나 투어에서 한국 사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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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얜 twin이다 이렇게 필요하면 근데 음. 나는 오늘은 음, 공복 시간은 딱히 정할 예정은 아닌데 그래도 일찍 먹는 이유가 여섯 시쯤에 그룹이 오고 그때 바쁠 것 같아서 미리 먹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오대 흘리지 마. 우와, 벌써 한 시야 한국에. Happy New Year. 아, 이거 주라. Happy New Year. 여기 다 찾았어요. 하나 투어?
네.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냥 쌍둥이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한국말
어머님이 한국 사람이세요.
아침에 일찍 갈 거예요. 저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할 거예요.
아, 네. 일곱 시 반에 출발? 혹시 그럼 wake-up call 필요하세요?
네네, 해주세요.
네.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이요.
식사 여섯 시.
지금은 여덟 시 반이고요. 체크인 한 명만 남았어요. 엄청 여유 있다는 뜻.
You want to see the firework? Yeah. Yeah.
Not bad. Happy New Year! <laughs> Happy New Year! 뿅뿅뿅뿅. Happy New Year! 이제 여러분 와인 한잔 하면서 안주도 준비하고 늦은 밤에 와인 한잔 하면서 여러분하고 수다 떨려고 해요. 오늘은 프랑스 와인 루이 수플로 보졸레 빌라지에서 마셔보려고 하는데 따라줄게요. 짠하고 시작할까?
응.
짠! 우리 새해 위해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여러분도 짠! 오, 맛있는데? 음, 음. 포도. 사실은 오늘 같이 근무했던 게가 마지막이었어요.
맞아.
음, 유리는 호텔에서 다른 분야들을 경험하고 싶기 때문에 일월 일일부터 하우스키핑에 두 달 동안 일해볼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우리 같이 근무하는 영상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래도 앞으로도 새로운 일상도 많이 좋아지고 재밌게 봐주면 좋겠어요. 재밌게 올려보도록 할 거니까. 네, 여러분 이제 하우스키핑 두 달 하고 우리 한국에 갑니다. 우! <laughs> 드디어 휴가를 내고 좀 휴가를 가겠습니다.
음, 맞아.
너무 기대되고. 응? 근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다시 돌아보면 뭔가 되게 길면서 되게 빨리 지나는 것 같아요.
맞아.
첫 사회생활도 경험했더니 되게 성숙해졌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되고 싶은 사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천이십사 년 목표를 생각해봤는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여태까지 했처럼 계속 잘하고 건강을 잘 챙기고 지금 삼 개월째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거든요. 지금은 우리한테 잘 맞는 단식인 것 같아서 계속 하는데 어떤 일로 그냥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하지마.
음,
어떻게 일 년 동안 똑같은 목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오히려 바꾸는 게가 좋은 거가 사람들이 좀 개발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전반적으로 여러분한테 새해 위해서 전달하고 싶은 얘기는 되고 싶은 사람을 되기 위해 사세요. 나이 먹는 것보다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을 점점 된다는 생각으로 가면 될 것 같고, 특히 너무 욕심을 내지 말라고 말해야 되나? 그러니까 우리도 되게 욕심이 많았던 사람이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게 스트레스랑 실망을 많이 겪었어요. 내가 이 밥 공기를 다 먹고 싶다는 그런 기대가 있다? 근데 밥은 이 정도만 있다?
그러면 밥 공기에 비하면 불만족스러워요.
음, 근데 처음부터 이런
공기가 이만큼이만 되면 그 밥이 채워요.
우와!
그래서 만족스럽잖아요. 행복은 소소한 거예요. 우리도 만 유튜버도 아닌데 지금하고 너무 행복하고 고맙고, 물론 잘 될수록 좋죠. 근데 항상 고맙고 올해도 함께 합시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안녕.
Some days I can't get out of my bed.
아, 큰일 났다.
Some days I'm waking up on the wrong side of my head, and I got all these eyes on me, staring at me through my screen.